와우.
안녕하십니까, BASSCAMP입니다. 안녕하시죠? 버너들 많이 사용하시죠? 배스낚시 출조하다 보면은 필드에서 라면도 끓여 먹고 뭐 고기도 구워 먹고요. 다양하게 사용을 하는데 어떤 것들은 화력이 좋고 어떤 것들은 비용 대비 연료비가 좀 많이 들기도 하고요. 대부분 보면은 처음에 간단하게 프로판가스 이용해서 브루스타 같은 거 이런 거 사용하시다가 이소가스로 넘어가면서 좀 더 화력을 증가시키죠. 그러다 보면은 이소가스지만 좀 더 화력이 센 거, 그 다음에 액출버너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제 저도 그 과정을 쭉 겪다가 겨울에 기온이 떨어지면은 화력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가스버너의 문제점 때문에 가솔린 버너로 넘어왔는데, 이 가솔린 버너 다음으로 선택한 게 지금 보고 계시는 요 LPG 통을 이용한 3kg짜리입니다. 해바라기 버너라고 불리우는 것인데 이것까지 오게 됐습니다. 요게 어떤 게 좋고 나쁘다 이런 차원은 아니고요. 각자가 얼마나 많은 걸 끓이느냐 아니면은 기온이 어떠느냐 이거에 따라 선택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좋다 나쁘다의 문제는 아닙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선택했던 해바라기 버너까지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게 처음에 사용했던 코베아에서 나온 캠프원 많이들 사용하셨죠. 이소가스 버너입니다. 무난하죠. 그리고 가스 화력을 높이기 위해서 선택한 액출 버너입니다. 아크스톤의 플레임기어라고 하는 건데 가스를 뒤집어 놓으면 회오리처럼 가스가 위로 분출을 하죠. 불꽃도요. 그런데 이제 겨울의 문제 때문에 가솔린 버너를 선택했습니다. 가솔린은 겨울에 사용, 가스가 아주 쥐약이죠. 겨울에는. 지금 보고 계신 게 화이트 가솔린을 넣어서 쓰는 가솔린 버너입니다. 그리고 지금 선택한 해바라기 버너 LPG 통이고요. 물론 이것도 겨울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시즌에 사용하고 있고요. 3kg 정도 들어가는 해바라기 버너입니다. 동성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거고요. 소리도 크고 화력도 어마어마합니다. 아마도 시즌 중에는 이 버너를 사용할 계획입니다. 이 버너는 LPG 충전소에 가서 가스를 충전시켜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사용은 간단한데 그런 번거로움이 있죠. 지금 가고 있는 곳은 서울의 강서구 뒤편에 있는, 김포공항 뒤편에 있는 LPG 충전소입니다. 동네에 있는 LPG 가스 충전소, 그러니까 택시들 충전하는 데서는 절대 안 해줍니다. 그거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계산을 하고 통을 갖다 주면은 3kg에 7,000원 정도 계산을 하고 기사분이 충전을 시켜줍니다. 가정에서 사용하는 LPG 통들 배달해서 사용하시죠. 그곳 충전하는 곳에서만 충전을 시켜줍니다.
예, 먼저 가스에 있는 메인 밸브를 시계 반대편으로 하면은 오픈이 되고요. 그 다음에 버너 위판에 붙어있는 화력 조절 버튼을 왼쪽으로 돌리면 이렇게 가스가 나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점화장치, 가스를 켜면서 점화장치 가정용하고 똑같습니다. 이렇게 불을 켜면은 사용 준비가 된 거죠. 소리는 좀 큽니다. 필드에서 사용할 때 겨울에는 좀 어려울 듯 하고요. 가스 자체 성분 때문에. 화력은 가장 어마어마합니다. 지금까지 사용했던 버너 중에요. 라면을 한 7개 정도 끓이는데 아마 금방 한 10분 정도면 아마 끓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화력이 세서 뚜껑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용하기도 편리하고요. 세워놓기만 하면은 얼마든지 아주 강한 화력으로 라면 외에 고기라든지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을 듯 합니다. 현재까지 사용하면서는 아주 대만족입니다. 편리하고요. 차량 뒤편에 넣어가지고 조립해서 넣어가지고 다니면 되고요. 아마 바람막이도 같이 판매를 하니까 그거 사용하실 분들은 사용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빨간불이 바람 때문에 나오는 건데 가스 화력은 아주 좋습니다. 겨울에는 분명히 아마 영향을 받겠죠. 시즌 중에는 아마도 천하무적 버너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출조하거나 그러신 분들, 다양한 요리를 좀 많이 해야 되는 분들은 동성에서 나오는 해바라기 버너, 현재까지는 단점 없이 아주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배스낚시 필드 출조하시는 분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